반갑습니다. 네, 월요일이네요. 태풍이 온다 그러고 여기저기서 호우주의보 때문에 다들 힘드신데 이렇게 이런 날은 아이들 데리고 밖으로 나가시기도 좀 힘들고, 예, 또 날씨가 이렇게 우중충하다 보니까 아이들 감정도 들락날락하고 힘드신 하루 보내셨으리라고 예상되는데요. 또 이게 습관이 어느 정도 잡혀 있다가 토요일, 일요일 혹은 또 휴가라서 방학이라서 아이들 예, 오랜 기간 또 집에 있다 오면 이 원에서의 생활 습관이 또 흐트러져 있는 경우가 많죠. 예, 그럴 때 우리 아이들 예, 분위기, 예, 기, 에너지, 분위기잖아요. 기, 에너지를, 기운을 바꿔주는 아주 간단한 체조. 아이들이 보통 이렇게 예, 좌식에서 앉아서 생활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손발 두드리기만 해도 굉장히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책상에 앉아 계시면 책상 위에 손 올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닥에 앉아 계시면, 계신다면 저처럼 이렇게 예, 바닥에 앉으셔서 이렇게 아이들한테도 자, 손 준비 짠, 발 준비 짠 이렇게 해서 손, 손바닥, 발바닥을 두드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에너지를 많이 쓰고 또 이렇게 두드릴 때 막 이렇게 함성을 지른다든가, 예, 사랑해, 좋아해 이런 긍정적인 말들을 하게 하면 어, 그런 긍정의 에너지로 분위기가 체인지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선생님이 사랑해 라고 얘기할 땐 손, 손을 막 두드리는 거야. 그 다음에 좋아해 할 때는 발을 막 두드리고, 행복해 할 때는 손발을 같이 막 신나게 두드리는 거야. 자, 사랑해 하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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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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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하면 이렇게 두드리는 건데, 그렇게 두드릴 때 신나게 와 소리를 내셔도 되고요. 아니면 계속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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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이렇게 사랑해, 좋아해, 행복해 이런 긍정적인 말들이 이 얼굴 근육에 습관화될 수 있도록 배이도록 선생님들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아이들하고 할 때는 조절력을 기르기 위해서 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다가 얼음 하면 얼음처럼 멈춰야 되겠죠. 이걸 말귀를 못 알아듣는 이제 세 살, 네 살 친구들도 선생님이 그냥 같이 하면서 이렇게 딱 멈추면 선생님 따라서 멈출 수 있기 때문에 이 신체를 조절하는 힘, 그런 훈련을 예, 잘 시켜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우리 해볼까요? 자, 손박수, 발박수, 사랑해 갑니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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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예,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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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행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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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말을 하면서 하세요. 사랑해, 좋아해, 행복해 말을 하면서 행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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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얼음. 네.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지난번에 알려드렸다시피 이 오른발과 왼발을 엇갈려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엇갈려서 치는 걸 하면 이렇게 기기라든지 이렇게 좌우뇌를 교차하는 이런 훈련들과 같이 자연스럽게 이 두뇌 트레이닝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들로? 자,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오른, 오른손, 왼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세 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번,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한 번, 한 번, 약. 자, 다시 일, 이, 삼, 사로 거꾸로 올라가겠습니다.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만세! 자, 이걸 연달아서 한번 해볼까요? 집중하셔야 되겠죠? 집중력을 키우는 좋은 신체 노래입니다. 자, 일, 이, 삼, 사, 사, 삼, 이, 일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네, 만세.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막 나중에 헷갈리면 아이들하고 할 때는 자, 그냥 모르겠다. 박수, 손박수, 발박수 빠르게 함성 지르면서 와 얼음! 이제 이런 것들 자주자주 해보면 아이들이 신나게 함성을 지르고 몸을 움직이면서 감정이 금방금방 전환되고 교실의 분위기도 바뀌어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자, 이제 바로 딱 앉으셔서 손박수, 발박수 쳤으니까 몸이, 예, 손끝, 발끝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몸이 골고루 따뜻해지면 기분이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기분 좋아지셨나요? 자, 이제 손을 막 두드렸으니까 손에, 예, 집중이 잘 되실 수 있는 컨디션이겠죠? 손바닥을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가져가셔서 손끝을 탁탁탁탁, 예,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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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손가락 끝이 다 골고루 느껴지도록 두드리시고 멈추고, 자, 이렇게 멈추고 가만히 집중하니까 손끝이 저릿저릿한 게 느껴지시나요? 자, 그럼 이 손끝에 물방울을 묻힌다. 혹은, 예, 그림 물감을 색색별로 이렇게 손끝에 이렇게 묻힌다라고 상상하시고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손끝에 집중하셔서 이렇게 나의 손끝에 찌릿찌릿하고 화끈화끈하고 묵직한 그런 에너지를 느끼면서 손을 천천히, 예, 움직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손가락 끝에 손끝에 화끈하거나 저릿한 에너지 감각에 집중해서 천천히 어떤 의도도 가지지 않고 그냥 손끝의 느낌을 느껴보기 위해서 가볍게 조금씩 살랑살랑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예요. 이렇게 손끝 느끼면서. 자, 이제 시각, 시야가 방해가 돼, 나의 집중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눈을 감으시고 내가 움직이고 싶은 대로 천천히 열 손가락 끝에 느낌에 집중해서 손끝으로 이 허공에다가 그림을 그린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내 팔이 움직여짐에 따라서 손끝에 에너지의 느낌이 마치 반짝반짝하는 빛가루처럼 내 주변의 허공에 별똥별이 떨어지듯이 내 손의 움직임을 따라서 반짝반짝 빛나는 빛가루가 내 손끝에서 이 허공에 퍼진다라고 상상하고, 네, 부드럽게 자유롭게 천천히 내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내 손끝에 에너지가 자유롭게 움직여지는 듯한 느낌으로 천천히 내 손과 팔이, 내 몸이 따라서 마치 춤을 추듯이 팔이 움직여집니다. 계속 손끝의 에너지 감각만, 감각에만 초점을 맞추시고 저절로 저절로 절로 절로 움직여지는 나의 몸의 움직임을 바라보시는 겁니다. 자, 천천히 두 손을 가슴 앞에 올려주시고 이제 손끝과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지던 에너지가 나의 가슴 속으로, 나의 가슴에 있는 나의 영혼, 얼의 감각을 깨워주십니다. 집중하셔서 나의 내 안에 있는 밝고 환한 마음, 양심이 밝아지도록, 인성이 회복되도록 손을 가슴에 얹고 나와 대화합니다. 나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가? 나는 나를 아껴주고 있는가? 나는 나에게 관심을 가지는가? 나는 나를 얼마나 돌봐주고 있나? 나에게 집중하고 관심을 가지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나 자신에게 사랑한다 라는 나를 사랑해주고 있는가? 자기 가슴에 손을 올리고 온전히 자기한테 집중하고 솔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나를 사랑하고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는 그런 에너지를 꽉 채우셔야 그 밝고 환한 사랑의 빛이 내 주변을 감싸고 내가 함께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하면서 입꼬리 올리시고 브레인 스크린에 자기 자신의 모습도 올리고 얼굴도 몸도 뇌 속도 나의 마음도 환하게 밝아지고 내 가슴 속에 있는 환한 밝은 빛이 점점 점점 퍼져나가서 내 몸 전체를 밝고 반짝반짝하는 황금 요술공 속에 쏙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 그런 상상을 가만히 해보십니다. 자, 이제 몸도 마음도 뇌도 편안해지셨으면 손을 따뜻하게 비벼서 머리부터 얼굴, 몸 구석구석 쓸어주시면서 아이고 잘했다 하면서 쓰담쓰담 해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환한 표정으로 눈 뜨시면 됩니다. 네, 입꼬리가 예, 올라가고 얼굴이 환해지셨나요? 주위에 나와 함께하는 분들 계시다면 함께하는 분들도 얼굴 환해지셨나 보시고 또 예, 내가 만나는 사람들 오늘 또 나머지 시간에 내가 만날 분들에게 예, 이렇게 환하고 밝은 얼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